네, 전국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. 64만 명의 국민 선거인단이 참여해 민주당 대선 경선 초반 최대 승부처로 불린 1차 슈퍼위크에서 이재명 후보가 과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. 이 후보의 대세론이 굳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낙연 후보는 처음으로 30%가 넘는 득표율을 보이며 추격의 불씨를 살렸습니다. 박경준 기자의 보도입니다.
어제 16,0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강원 지역 투표에선 이재명 후보가 55.36%를 득표해 1위를 차지했고 2위 이낙연 후보는 27%로 이재명 후보와 28.36%포인트 격차를 기록했습니다. 충청권, 대구 경북에 이은 이재명 후보의 과반 승리였습니다. 별도로 지난 8일부터 실시된 1차 국민선거인단 64만 명의 투표 결과도 발표됐습니다. 당심이 아닌 일반 민심을 가늠할 수 있는 데다 약 210만 명으로 추산되는 전체 선거인단의 30% 규모여서 민주당 경선 판세의 분수령으로 꼽혀왔습니다. 49만 6천여 명이 참여해 투표율 77.37%를 기록한 1차 슈퍼위크에서도 이재명 후보는 51.09%로 대세론을 보여줬고 이낙연 후보는 31.45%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. 추미애 후보가 3위, 정세균, 박용진, 김두관 후보가 각각 4, 5, 6위로 뒤를 이었습니다.
국민들께 함께 인사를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이재명 후보는 당초 캠프에서 예상한 60%대보다 다소 낮은 득표 아니냐는 질문에 기대보다 많이 과반수 지지에 감사드린다고 했고,
네, 이렇게 강원의 평화와 번영, 지역 경제의 새로운 활로를 찾고자 하는 더불어민주당의 각오가 여섯 후보자분을 통해서 잘 전달되었던 시간이 아니었나
과반의 지지를 보내주신 선거인단 여러분, 그리고 우리 당원 여러분과 우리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.
싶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의원직 사퇴란 초강수를 둔 이낙연 후보는 1차 슈퍼위크에서 30%대로 올라서며 25일부터 시작되는 호남 경선에서 반전을 노릴 불씨는 일단 살렸습니다.
예, 희망을 얻게 됐습니다. 희망을 가지고 더욱더 세심하게 노력해 가겠습니다.
TV조선 경준입니다.